다 함께 찬송가 521장, 521장 부르시면서 고난주간 특별새벽 기도회 둘째 날 예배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521장입니다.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문은 참 좁으며 생명으로 인도하는 그 길은 참 험하니 우리 몸에 지워있는 그 더러운 죄짐을 하나없이 벗어놓고 힘써서 들어갑시다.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좁은 문 들어가 영생으로 인도하는 그 생명길 갑시다. 이 세상에 많은 사람 큰 문으로 들어가 넓은 길로 갈지라도 멸망으로 끝나니 세상 헛된 무기와 모든 의욕 버리고 주의 말씀 순종하여 그 생명길로 갑시다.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좁은 문 들어가 영생으로 인도하는 그 생명길 갑시다. 구원의 문 열렸으니 주의 공로 힘입어 주저 말고 들어가서 생명길로 갑시다. 구원의 문 닫히는데 들어가고 싶구만 한번 닫힌 구원의 문 또 열려지지 않으리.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좁은 문 들어가 영생으로 인도하는 그 생명길 갑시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누가복음 23장 39절에서 43절입니다. 누가복음 23장 39절에서 43절입니다. 신약성경 139쪽에 있습니다. 누가복음 23장 39절에서 43절까지 한 절씩 교독합니다. 달린 행악자 중에 하나는 비방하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려 하되
나는 그 사람을 돌이켜 이르되 네가 동일한 종기를 갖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을 상당한 보응을 받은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하고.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하니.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어제는 가상칠언 첫 번째 말씀으로 용서의 삶에 대해서 나누었고, 오늘은 구원의 삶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예수님의 가상칠언 두 번째 말씀은 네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라는 구원의 말씀입니다. 이 구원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는 예수님의 구원의 성격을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이 구원은 예정된 겁니다. 우리는 예정설에서 설명하는 것처럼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이미 예정된 것이고 계획된 것임을 잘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두 강도 사이에 매달린 그 사건조차도 철저하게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기 전 700년 전 이미 하나님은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서 이렇게 예언하신 적이 있습니다. 이사야 53장 12절을 보면 이러므로 내가 그로 존귀한 자와 함께 분깃을 얻게 하며 강한 자와 함께 탈취한 것을 나누게 하리니 이는 그가 자기 영혼을 버려 사망에 이르게 하며 범죄자 중 하나로 헤아림을 입었음이라. 그러나 실상은 그가 많은 사람의 죄를 지며 범죄자를 위하여 기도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이 말씀은 예수님이 그 두 강도 사이에서 죽어갈 것과 또 한쪽 편 강도를 용서할 것을 미리 예언한, 이미 예수님이 오시기 700년 전에 이사야를 통해서 말씀하신 내용입니다. 우리도 예수님의 구원이 이렇게 미리 계획되고 예정된 것임을 확신해야 됩니다. 한낱 살인 강도의 구원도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이렇게 미리 예정되었습니다. 더욱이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녀인 우리의 구원은 놀랍게도 이미 창세전에 계획된 것입니다. 여러분은 구원이 이미 창세전에 예정되었다, 이미 창세전부터 우리를 구원하시기로 계획하셨다라는 사실을 믿으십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 놀라운 구원과 인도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우리가 그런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를 발견하고 감사와 감격이 넘쳐서 살아간다면 언제나 우리 삶 속에 은혜와 능력이 넘쳐 흐를 것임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구원은 현재적인 겁니다. 대부분 여러분 구원하면 어떻게 말합니까? 죽은 다음에, 우리가 이 다음에 죽은 다음에 천국 가는 것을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것을 어려운 말로 구원의 미래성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물론 우리 모두는 다 죽은 다음에 하나님 나라에 가는 것 틀림없습니다. 하지만 성경을 보면 이 구원의 미래성 못지않게 현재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6장 2절을 보면 여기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다. 마지막 순간에 회개한 그 두 명 강도 중에 마지막 순간에 회개한 강도가 예수님께 이렇게 구했습니다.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생각하소서. 강도는 미래의 구원을 이야기한 겁니다. 예수님 당신이 하나님 나라에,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그때에 나를 생각하소서 이렇게 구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네가 죽으면 낙원에 갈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나중에 내가 그 나의 나라에 갔을 때 너를 생각해서 그때 낙원으로 내려가는 것이 아니라 너는 나가 죽으면 낙원에 갈 것이다가 아니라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즉 회개하고 주님을 영접한 그 순간 이미 천국에 들어가고 구원을 받았다라는 뜻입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은 삭개오에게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구원이 너희 집에 이르렀다. 나중에 너네 집이 구원을 받을 것이다가 아니라 오늘 구원이 너희 집에 이르렀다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오늘이 바로 구원의 시간입니다. 오늘이 바로 회개해야 할 시간입니다. 오늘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해야 할 시간입니다. 바로 오늘이 하나님의 낙원을 경험해야 할 시간입니다. 오늘이 구원의 날입니다. 오늘이 은혜 받을 만한 시간입니다. 이 놀라운 구원의 시간, 은혜의 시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마귀가 가장 즐겨 쓰는 전략이 뭔지 아십니까? 바로 내일 하자, 다음에 하자라는 마음을 사람들 속에 집어넣는 겁니다. 이런 마음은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받는 것을 가장 강력하게 방해합니다. 내일 가면 또 내일 하자, 또 다음에 하자, 또 그럴 것이지 않겠습니까? 바로 지금, 바로 이곳에서 이 순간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구원받아서 가는 낙원은 어디인가? 구원받는다는 것은 궁극적으로 낙원의 상태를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낙원은 어떤 곳입니까?
예전에 어떤 부흥회를 가보면 부흥 강사 목사님들이 그런 이야기를 했지요. 온갖 보석과 아름다운 집, 화려한 치장이 가득해서 그것이 천국이다. 여러분, 그게 낙원입니까? 또 질병도 아픔이 없는 곳이다 라고도 합니다. 그게 낙원입니까? 여러분, 아닙니다. 주님이 거기 계시기 때문에 낙원입니다. 화려하게 치장을 하고 아름다운 곳으로 꾸며져 있고 아픔이 없고 질병이 없는 곳이어서 낙원이 아니라 주님이 거기 계시기 때문에 낙원입니다. 우리의 구원의 주이시며 내 찬송의 대상, 기도를 응답하시는 주님이 그곳에 계시니까 낙원입니다. 구원의 궁극적인 상태는 그 낙원에 가서 주님과 더불어서 내가 함께 거하는 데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미 이 땅에서 낙원을 경험하고 계십니까? 여러분의 마음, 여러분의 가정, 여러분의 직장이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곳이 되고 그곳이 주님이 다스리시는 곳이라면, 주님이 그곳에 계신다면 그곳이 낙원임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구원받은 강도가 나옵니다. 그가 누구입니까? 두 강도가 십자가에 매달린 이유는 예수님이 달리신 이유와는 전혀 다릅니다. 예수님은 죄가 없으셨지만 우리의 죄를 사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하지만 두 강도는 정말 십자가에 달릴 만한 죄를 지어서 달려갑니다. 십자가에 달릴 만한 일을 했습니다. 정말로 용서받을 수 없는 그러한 흉악한 죄인이었습니다. 그런데 똑같이 큰 죄를 짓고 십자가에 달린 두 강도 중 한 사람만이 구원을 받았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바로 내가 죄인임을 인정하고 주님께 용서와 구원을 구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십자가에 달린 두 강도는 바로 저를 포함한 여러분의 모습입니다. 내 죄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게 된 나의 죄된 모습으로 인하여 죽을 수밖에 없게 된 우리들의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죽을 죄인이라 할지라도 우리가 주님께 나아간다면, 주님께 나아가서 회개와 용서와 구원을 구하면 죄사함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자존심이나 고집이나 강팍한 마음 때문에 구하지 않으면 멸망과 죽음뿐입니다. 두 강도가 매달려 있었습니다. 그 중에 한 명은 구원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거기에서 구원받은 강도가 될 수도 있고 구원받지 못한 강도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그저 교회만 왔다 갔다 교회만 다니는 사람이 아니라 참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구원받은 그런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찬양하겠습니다. 우리 보좌 앞에 모였네. 우리 보좌 앞에 모였네. 함께 주를 찬양하며 하나님의 사랑 그 아들 주셨네. 그의 피로 우리 구원받았네. 십자가에서 쏟으신 그 사랑 강같이 온 땅에 흘러 각 나라와 족속 백성 만원에서 구원받고 주 경배드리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우리 보좌 앞에 모였네. 우리 보좌 앞에 모였네. 함께 주를 찬양하며 하나님의 사랑 그 아들 주셨네. 그의 피로 우리 구원받았네. 십자가에서 쏟으신 그 사랑 강같이 온 땅에 흘러 다 나라와 족속 백성과 언어에서 구원하고 경배드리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만 어린 양께 있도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만 어린 양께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만 어린 양께 있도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만 어린 양께 있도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 기억하면서 저희가 기도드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인도하시기 위하여 아버지 하나님께서 계획과 섭리 가운데 있으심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저희들의 감사와 감격으로 넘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저희를 위하여 구원을 예비하여 주셨습니다. 이 구원이 우리가 분명 천국을 가기 위한 것이기도 하지만 오늘날 이 시간에도 우리가 구원을 경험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바로 지금 이곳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주님께서 계시는 곳이, 우리 주님께서 나와 동행하신다면 그곳이 낙원이고 천국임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오늘 우리의 마음에, 우리의 가정에, 우리의 직장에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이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기도드리기를 원합니다. 주님과 함께 십자가에 달렸던 두 강도를 생각하면서 우리는 과연 구원받은 강도가 될 것인가, 구원받지 못한 강도가 될 것인가를 깨닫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진정으로 우리 주님께 나와 회개하고 용서함으로 말미암아 진정한 구원을 받을 수 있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님 이름 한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기도드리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저희들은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들이지만 이렇게 저희들에게 구원을 예비하여 주시고 구원을 이룰 수 있도록 섭리하신 은혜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날마다 날마다 저희와 함께 하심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감사와 감격으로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가운데도 또 힘을 내어 살아갈 때에 우리의 삶 속에 주님의 은혜와 능력이 넘쳐흐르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기도드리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우리가 구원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에 아버지 하나님 죽은 후에 하나님 나라에 가는 것임을 아버지 고백하고 원합니다. 물론 우리는 죽은 후에 하나님의 나라에 가게 되고 그것이 구원임을 아버지 하나님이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 현재 가운데서도 우리가 경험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고 지금은 구원의 날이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기도드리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오늘이 바로 구원의 시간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이 지금이 바로 회개할 시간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이 순간이 은혜를 경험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일 하자 다음에 하자라고 하는 마귀가 주는 마음에 이렇게 않게 하여 주시고 바로 지금 이곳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히 받아들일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지금 기도드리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우리 주님께서는 십자가 되실 때 아버지 없이 우리를 대신하여 아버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십자가 되셨음을 고백합니다. 그 두 강도 가운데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한 그 한 강도만이 구원을 받았고 한 강도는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지옥불에 떨어질 수밖에 없었음을 말씀을 통하여 들었습니다. 우리가 바로 그 강도들의 모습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구원받은 강도의 모습이 될 것인가? 우리가 영원한 지옥불에 떨어진 강도가 될 것인가? 우리가 믿음으로 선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존심이나 고집이나 강력한 마음으로 구하지 않는 자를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진정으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구원받은 자들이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비전이 구원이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찬양하며 우리가 구원받았음을 고백하며 그 사랑을 기억하면서 아버지 하나님께 찬양과 영광을 올릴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진정한 구원이 저희들에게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고난주간 특별새벽기도의 둘째 날, 오늘 구원의 삶이라는 제목으로 우리에게 말씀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이미 창세전부터 우리의 구원을 예정하여 주셨습니다. 우리를 향한 구원은 이미 하나님께서 계획하셨다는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와 감격이 넘치는 삶으로 영광 돌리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삶의 현장들 가운데에서도 온전한 치유와 회복을 통한 구원이 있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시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가 주님께 구하는 가운데에 우리를 위해 예비해 놓으신 진정한 구원을, 평안을 아버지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물론 우리가 죽은 다음에 하나님 나라에 것이긴 하지만 현재에도 우리에게 구원이 주어졌음을 깨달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날이 때고 지금은 구원의 날이라 말씀하신 그 말씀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이 구원의 시간이고 지금이 회개할 시간이고 지금이 은혜를 경험할 시간임을 깨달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변에는 악한 영들이 내일 하자 다음에 하자라는 마음으로 우리를 속이려고 하고 우리를 유혹하지만, 그래서 우리를 결국에 하나님의 구원으로부터 은혜로부터 방해를 받지만, 바로 지금 이 순간에 이 순간부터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진정한 낙원을 우리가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계시는 곳이 진정한 주님의 낙원임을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우리의 마음에, 우리의 가정에, 우리의 일터에, 우리의 삶의 모든 자리에 주님께서 계셔서 주님과 동행하는 곳이 되고 주님이 다스리시는 곳이 되게 하셔서 우리의 삶 가운데 진정한 낙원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때에 두 강도가 함께 매달렸다 하셨습니다. 그중 한 강도는 회개하여서 구원을 받았고 한 강도는 영원한 지옥불에 떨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가 그 강도들 중에 한 명의 모습임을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 나와 진정으로 회개하고 구하는 가운데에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이 치유받은 가운데에 영원한 천국을 맛볼 수 있는 그런 모습이 저희들에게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